인천시 미추홀구 진로교육지원센터에서는 청소년 직업체험처 탐방 프로그램인 워너꿈다리를 진행하였습니다. 워너꿈다리는 미추홀구 관내 중학생들이 진로교육지원센터를 탐방하면서 진로체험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된 프로그램인데요. 탐방 온 청소년들의 체험활동은 진로교육지원센터 소속의 학부모진로지원단 선생님들이 맡아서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활동 시간이에요. 까지는 친구들이 진짜 좋아하는 시간, 점심을 먹을 거예요.
진로지원단 선생님들은 수차례의 회의와 리허설을 통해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며 청소년들을 만날 준비를 해왔습니다.
북에 접근하면 소리가 울리고 불이 들어오고 그래요. 그냥 제일 못하는 사람이 여기서 빨리 지어봐야 2시간은 재지. 어디에 들어갔냐는데?
창문이 있어, 창문이. 왜냐면 빛에 따라서 이게 열리고 닫히고 이게
이거 여기다.
행사 당일날 진로지원단 선생님들은 미리 와서 학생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단 IT에 관련된 직업 탐색 후 활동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애들이 활동할 RC카 체험입니다. 그리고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2019년 첫 탐방의 주인공은 선화여중 학생들입니다.
저희 진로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일단 학교에서 만나는 직업체험 프로그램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 좀 빌렸을 수 있어요. 공간에서 우리 친구들끼리 동아리 모임 하고 싶어요. 이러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자주 와주면 좋겠어요. 오늘 활동 열심히 잘하세요.
좋아요와 싫어요 두 가지로만 구분해서 지금 그 카드를 구분하는.
첫 프로그램으로 2025년 미래직업 카드를 통해 자신의 직업 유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2025년 미래 유망 직업이라고 해서 새롭게 제작된 카드예요. 그래서 이 직업 카드를 통해서 홀랜드 유형을 알 수가 있고요. 유형에 따른 직업군들을 아이들한테 쉽게 설명할 수 있게끔 제작된 카드입니다. 관심 있는 카드가 많았나요? 아니면 관심 없는 카드가 많았나요? 관심 없는 카드가 더 많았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이 관심 없는 카드들이 2025년에는 내 친구야 내 친구, 내 주변에 누군가는 그런 직업을 가질 가능성이 높대요. 거기 1번에다가 적는 시간을 갖겠어요. 있는 친구들한테 옆에 있는 코드로 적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교육은 이 정도까지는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집에 가서 한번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한번 보면서 아, 내가 이런 직업을 오늘 선택을 했구나 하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겠죠.
들어올 때 원어, 꿈, 다리, 팀 세 팀으로 나눴죠? 그 팀끼리에서 세 개 한 조씩 해서 로테이션으로 세 개 체험을 할 거예요.
오후 프로그램은 스마트홈, RC카, 오조봇을 조별로 돌아가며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할 일은 전지에다가 나의 꽃길을 그릴 거예요.
꿈을 이루려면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 하고, 그리고 이거 하려면 무엇을 노력해야 하는지 하고, 또 뭐 있었지? 그거 위주로.
아, 이거 너무 재밌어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이거 만드는 거예요, RC카. 네.
만들진 않았네? RC카.
아, 이거 도로 만드는 거요. 정거장 만드는 거.
진로지원단 선생님들이 몇 달간의 기획 끝에 마련한 프로그램인데요. 학생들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이제 가는 거야. 너무 똑똑해요.
그래? 네, 너무 똑똑해요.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런 것들 다 인터넷으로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IoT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오늘 해볼 거는 그 IoT 축소판을 해볼 거예요.
여기 오렌지 보드 필요하죠? 그 다음에 조도 센서 아까 제가 말한 거.
선을 이용해서 연결해서 꽂아줘도 돼.
봐봐요. 햇빛을 가리면 어떻게 해야 돼? 해가 들어와야 되니까 열려야 되겠죠? 햇빛이 많으면 더워. 문 내려야죠.
좋아요.
이렇게 모든 프로그램을 마쳤는데요. 미추홀구 청소년들의 진로 탐색을 위해 노력해온 진로지원단의 열정이 학생들의 꿈과 끼를 찾아가는 길에 커다란 보탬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오늘 아주 재밌었어요. 뭔가 이것저것 체험해서 재밌었고, 제 꿈에 대해 조금 더 확실하게 안 것 같아서 좋았어요.
프로그램 기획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월 1회 만나서 회의를 계속 회의하고 각자 가서 집에서 또 준비를 하시고 또 스터디하시고 회의하시고 1월부터 4월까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이번에 최종 사전 리허설까지 거쳐서 오늘 활동까지 제가 좀 시행착오는 있었지만은 친구들에게 조금 더 색다른 경험을, 색다른 진로를 찾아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는데 부족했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발전되는 그런 모습으로 아이들하고 또 소통하고 대화하겠습니다.